이천이십육 년 수능 수학 선택 미적분 이십구 번입니다. 에이엔은 첫째 항과 공차가 같은 arithmetical progression입니다. 등차요. 비엔은 아무 조건도 없는 등비요. 밑에 조건이 있긴 합니다. 음. 어떤 자연수 K에 대해서, 모두는 아니죠. 어떤, 어떤 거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게 몇 개 있다. 몇 개? 세 개 있다. 그러면 일 넣으면 에이 원분의 일 빼기 일, 이 넣으면 에이 투분의 일 빼기 일, 삼 넣으면 에이 쓰리분의 일 빼기 일. 이것이 B, B의 등비수열의 연속한 세 개의 항이라는 거죠. 그럼 등, 얘가 등비죠. Geometric progression. 그럼 뭐예요? 항 세 개가 등비니까 가운데 것을 제곱하니 왼쪽 오른쪽에 곱이더라. 그거죠. 가운데 거 에이 투는 뭐예요? 이 디죠? 음. 가운데 거 이 디분의 일 빼기 일을 가운데 거를 제곱하니 왼쪽 것 에이 원은 D죠. <clears throat> 에이 쓰리는 삼 디입니다. 요게 성립하더라. 어떤 K에 대해서는. 그게 누군지도 모르지만 비엔의 어딘가에는 이런 세 개의 항이 있다라는 이야기죠. 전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분의 일 디제곱분의 일 슉슉슉 마이너스 d분의 일 삼 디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디 일 디 플러스 일. 예. 계산할게요. 삼분의 일 디제곱분의 일 사분의 일. 얘는 하나하나 없애면 되죠. 예. 마이너스 삼분의 일 디 분의 일이죠. 예. 플러스 일 약분이요. 소거죠. 예. 얘는 십이분의 일이요. 음, 그래서 십이분의 일에 d분의 일로 묶어내면 d분의 일 남고요. 사 남죠. 음. 그러면 d분의 일이 영이거나 영이 될 수는 없겠네요. 어, 사가 되겠네요. D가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죠. 음, 좋아요, 좋아요. 음. 그럼 공차와 첫 항을 다 알아낸 거죠. 즉 에이엔은 뭐다? 사분의 일 엔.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아주 좋죠. 뭐 쉽네요. 음. 자, 그럼 첫 번째 거 끝났고 조건 일 번. 두 번째 조건으로 갈까요?
등비수열이죠? 네, 무한등비급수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째 항 비 원이고요. 얘는 어떻게 되는지 알죠? 시그마 에이케이분의 일 빼기 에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 요렇게 되는 거 차이가 d니까 d분의 일 요렇게 뽑는 거 아시죠? 예. 요거만 시그마 요거만 정리하면, 그래서 결국 limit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d분의 일에 에이원분의 일 뒤에 거랑 나오는데 다 죽고 요거만 살죠? 음, 알 겁니다. 음. 그래서 얘 에이원도 d라 했으니까 d제곱분의 일만 살아남네요. 음. 이것이 영보다는 큰데요. 삼십보다는 작아요. 아차차. d가 사분의 일이죠. 그럼 뭐 알 수 있는 게 또 있네요. 음. 얘가 사분의, d가 사분의 일이니까 a도 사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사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사 빼기 일이니까 삼이죠. 얘는 어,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죠. 음. 얘는 사분의 삼 분의 일, 삼분의 사 빼기 일이니까 사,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뭘 알 수 있어요, 여기? 지금 공비를 알 수 있는 거죠. 공비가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여기. 어. 이야, 대박인데? 음. 그럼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있죠. 영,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이분의 삼, 비 원, 마이너스 D 사, D분의 일이 사니까 얘는 십육. 이렇게 되면 알았죠? 음. 그럼 비 원은 십육 빼고 삼분의 이 곱하고 십육 빼고 십육 더하고 삼분의 이 곱하고 음. 비 원의 범위를 알았어요. 그럼 비 원은 안 알려줬는데? 뭐지? 일단 삼 번으로 가봅시다. 삼 번 뭡니까? 에이 투는 이디죠, 이디. 음. 에이 투는 이분의 일이네요. 예. 이분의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비엔이니까 비 투, 비 포 이렇게 나가죠. 그럼 공비는 알제곱일 것이고요. 구분의 일이요. 첫째 항은 비 투죠. 그럼 비 알. 요게 답이 됩니다. 음. 비 원을 지금 모르잖아요. 와, 비 원이 큰일 났네. 뭐지?
뭘 알 수 있어요? 비엔의 일부 항이 나와 있죠. 삼의 몇 제곱, 삼의 n제곱, n은 정수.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것 중에 삼의 n제곱 형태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삼을 쭉 곱하든지요, 삼분의 일을 쭉 곱하든지요, 그런 형태가 나와야 되죠. 얘가 십 점 얼마요? 얘는 삼십 점 얼마요? 그럼 이 사이에 삼의 거듭 제곱 형태가 될 수 있는 건 누구? 이십칠이 있죠? 이십칠. 예, 이십칠이 삼의 세제곱. 그래서 비원이 뭐다요? 이십칠이요. 음. 비원이 이십칠이요. i가 아니고 일입니다. 예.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팔, 구분의 야 뭐라고 했죠? 이십칠이요. 그럼 구죠. 예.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팔분의 팔십일, 십육분의 팔십일, 피큐 더하면 구십칠 이렇게 됩니까? 응.